언어는 혼자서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영어를 독학하지만 언젠가는 자녀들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저만의 방식으로 하는데, 만약 자녀가 말을 걸어주고 한마디 해주면 잘하든 못하든 표현을 함으로써 자녀는 더 정확한 정보를 듣고 저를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길에서 자녀랑 대화하기인데, 오늘은 제가 아침에 쓴 글을 가지고 엄마의 생각을 대화로는 쉽게 이렇게 해결이 안 되니까 읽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아들은 큰 소리로 읽어주었고 두 번 반복해서 읽어주었을 때 거기서 한 번 더 요청을 했어요. 지금 너한테 들리는 것은 음악과 그리고 엄마가 그 글을 영어로 읽은 게 있는데 거기에서 들리는 단어만 말해달라고. 처음에는 몇 개의 단어를 얘기하지 않았어요. 한 번 더 부탁을 했어요. 그랬더니 또 단어가 들리는 단어가 늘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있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지금 영어라는 거에 대해서 해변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또한 자유로운 환경에서, 자유로운 조건에서 부족하지만 아이들과 영어로 얘기를 한다면 어떤 학원에서 받는 스트레스를 완전히 기회로 전환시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아들에게 제가 질문을 하고 요청을 하고 부탁을 하면서 길거리에서 아들은 다이어트로 살을 빼야 하니까 걷고, 저는 아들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듣기 위해서 그거를 요청했었고, 이제 아들이 설명하고 싶은 <laughs> 배운 거, 공식, 수학 공식을 외웠는데 말해주고 싶대요. 그걸 지금 들어야 될 시간이에요. <laughs> 저기 저는 길을 보면 소나무나 철쭉, 연산홍, 갈대 그런 것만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랬어요. 네가 말하고 싶은 거 엄마가 말하고 싶은 게 다르고, 네가 보는 거 엄마가 보는 게 다르다고. 그 말을 들을 수 있는 요인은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좀 충족이 됐을 때 더 이렇게 마음이 열리는 것 같아요. 아, 말 참 어렵네요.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